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저희를 부르시고 저희가 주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날마다 숨쉬며 살아가는 것처럼 저희가 늘 주님 말씀을 저희가 숨쉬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 주님 말씀이 저희 삶의 생명이 되고 <clears throat> 저희 삶의 힘과 에너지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에 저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모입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를 만나주시고 말씀 가운데 저희와 함께 하셔서 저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주님 말씀으로부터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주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그 거룩한 삶 가운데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 저희의 그런 삶의 모습 가운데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발견하게 되고 더욱더 주님께 예배하러 다 함께 모이게 되는 그런 거룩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새벽 예배의 자리가 그 거룩한 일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하루도 말씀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님께서 저희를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켜주시는 그 주님의 보호를 저희가 기대하며 주님 말씀 가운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주님 말씀을 저희가 순종할 수 있는 더 큰 믿음과 또 결단을 저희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호세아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다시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가서 건포도를 넣은 빵을 좋아하더라도 나 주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그래서 나는 은 열다섯 세겔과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그 여인을 사서 데리고 왔다. 나는 그 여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많은 날을 나와 함께 살면서 창녀가 되지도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지도 말고 나를 기다리시오. 그동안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소. 이스라엘 자손도 많은 날을 그렇게 왕도 통치자도 없이 희생제물도 돌기둥도 없이 에봇도 드라빔도 없이 살 것이다. 그런 다음에야 이스라엘 자손이 돌이켜서 주 그들의 하나님을 찾으며 그들의 왕 다윗을 찾을 것이다. 마지막 날에는 주님 이스라엘 자손이 떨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받을 것이다. 아멘.
호세아는 열두 개의 소선지서 중 하나, 하나입니다. 소선지서란 구약 성경에서 선지자, 선지자들이 쓴 비교적 짧은 글들을 말합니다. 이 소선지서, 선지서에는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선지자들이 쓴 글들의 특징은 성찰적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현실을 고발하며 이스라엘이 처한 위기는 바로 자신들의 범죄함으로 인해 하나님이 이방 민족을 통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이라는 신앙의 성찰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심판 가운데서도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의인을 남겨두셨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로하시며 궁극적으로 메시아께서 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 또한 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께서 이미 앞선 말씀에서 잘 설명해 주셨지만 오늘 말씀을 위해 한 번 더 호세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묵상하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기 직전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신실한 남편과 부정한 여인으로 <clears throat> 빗대어 표현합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신실하신 하나님과 순종하지 아니하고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호세아와 부정한 아내 고멜의 관계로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호세아 일 장을 보면 호세아는 여로보암 이 세의 시대에 북이스라엘 왕국에서 활동한 선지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 기원전 구백삼십 년에 유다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었습니다. 성경은 솔로몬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죄악을 지은 결과 남과 북으로 나라가 분열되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파들 간의 분열과 다툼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되었습니다. 호세아는 그 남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 중에 북쪽에 있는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훗날 북왕국 이스라엘이 기원전 칠백이십삼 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기 직전까지 활동한 인물입니다. 특별히 오늘 호세아서 삼 장 말씀의 배경이 되는 시기는 여로보암 이 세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기로 기원전 칠백구십삼 년부터 칠백오십삼 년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리던 북이스라엘은 최고 전성기를 누리던 시기로 황금시기라 불릴 만큼 가장 큰 영토와 물질적 풍요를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이 시기는 영적 빈곤의 시대였습니다. 열왕기하의, 열왕기하의 기자는 여로보암 이 세가 여로보암 일 세의 모든 죄를 그대로 물려받은 왕으로 평가합니다. 여로보암 일 세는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제국 부흥을 위해 바알신과 아스다롯 신상을 섬기는 제사를 허용했던 왕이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 영토 확장에 성공하고 제국의 부흥이 절정에 이르게 되자 여로보암은 이방 국가들과 수교를 맺으며 갖가지 이방신들을 위한 제사를 허용했고 지도자들이 사치와 퇴폐에 빠지게 했습니다. 실제로 고고학자들은 기원전 팔 세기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기의 유물들을 발견했는데 오시리스와 스핑크스와 같은 이집트 종교와 신들을 상아로 조각한 세공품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북왕국 이스라엘이 무차별적으로 이방 민족의 우상과 신을 받아들였다는 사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호세아는 그렇게 이방 신들을 섬기며 사치스럽고 퇴폐스러운 삶에 빠지게 된 이스라엘 민족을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여인인 고멜로 묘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호세아에게 고멜을 끝까지 사랑하라고 명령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다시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고 음녀가 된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가서 <clears throat> 건포도를 넣은 빵을 좋아하더라도 나 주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그 여인을 사랑하여라. 건포도를 넣은 빵을 즐겨 먹을 만큼 부유하고 사치를 부릴 수 있을 만큼 번영했던 것이 이스라엘에게 과연 축복이었을까요? 남들이 보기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물질적인 번영이 축복처럼 보이겠지만 선지자 호세아의 눈에는 그것이 번영이 아니라 영적인 빈곤으로 보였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이 얻게 된 부와 영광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돌려드리는 대신 이방 신전의 우상을 섬기는 음녀들과 같이 하나님을 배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느덧 그들에게 주님은 그들을 당장 배부르게 하는 물질적 축복을 뜻하는 바알이었지 하나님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은 입을 모아 이스라엘의 영적인 타락이 미래에 다가올 북이스라엘 왕국의 멸망의 원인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그들을 사랑해라. 여러분, 여러분은 바람핀 배우자를 사랑하실 수 있으십니까? 호세아가 북왕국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볼 때의 심정은 마치 바람핀 배우자를 바라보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화가 나고 분노가 일어 용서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호세아에게 하나님은 그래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사랑하듯이 너도 그들을 용서하라고 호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서처럼 호세아는 은 열다섯 세겔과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바람핀 자신의 아내 고멜을 다시 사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부합니다. 당신은 많은 날을 나와 함께 살면서 창녀가 되지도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지도 말고 나를 기다리시오. 그동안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소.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시는 당부입니다. 자신을 배신한 백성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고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며 다시 하나님을 뵐 그 천국에서의 약속의 날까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사 절 말씀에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왕도 통치자도 없이 희생제물도 돌기둥도 없이 에봇도 드라빔도 없이 산다는 것은 이집트를 탈출해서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이 되던 그때의 하나님과의 관계로 되돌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결단하여 그들이 섬기는 왕과 통치자, 우상에게 섬기는 희생제물과 신전의 돌기둥, 그리고 에봇과 드라빔과 같은 우상을 모두 버리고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서 있던 다윗 왕국의 시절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다면 이스라엘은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게 될 것이라고 호세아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호세아에게 음행을 저지른 고멜을 끝까지 사랑하라고 하셨듯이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 계속해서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내가 지은 잘못으로 인해, 실수로 인해 괴로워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이 호세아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주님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던 섬기, 알아, 아끼고 사랑하며 섬기던 모든 헛된 우상을 버리고 전심을 다해 주님께 나아간다면 반드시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물질적인 축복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이었습니다. 물론 삶을 살아가는데 물질적인 풍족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칫 물질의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살아계신 주님을 만난다면 물질이 풍족하지 않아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이 살아남기 위해 무엇보다 필요했던 것은 그들의 건포도가 들어간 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살리는 것은 우리가 가진 물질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는 바알과 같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풍족하든 가난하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영의 풍족함을 먼저 이루어낸다면 긍휼이 넘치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오늘도 긍휼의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오래 참으시는 주님, 오늘 호세아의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우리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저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풍족함으로 인해 이방의 신들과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욱더 귀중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섬겼던 그 타락했던 모습을 저희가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clears throat> 하지만 저희를 살리는 것은 저희에게 풍족한 물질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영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말씀인 줄을 저희가 믿습니다. 주님, 저희가 세상의 다른 어떤 것들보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그 어떤 것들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우리 삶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우리 각자 각자가 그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호세아의 말씀처럼 호세아에게 주님께서 끝까지 바람핀 그 음행한 고멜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저희 또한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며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며 우리 이웃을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끝까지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에 처했든지 우리가 어떻게 넘어지든지 간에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일으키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저희가 끝까지 저희 삶의 경주를 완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함께하시며 끝까지 일으키시는, 끝까지 지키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